드디어 우리가 바라고 바라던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가상화폐판에 날개가 달렸네요. 그래서 ETF가 승인이 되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무엇이 있느냐? ETF의 승인으로 인해 가상화폐의 접근성과 수요가 증가하겠죠. 주식과 마찬가지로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접근성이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수요 역시 증가하게 될 겁니다. 또한 접근성과 수요가 증가함으로 당연히 시장의 유동성 역시 늘어나겠죠. 그리고 규제 당국의 감독하에 운영이 되기 때문에 보안과 안전이 높아지며 이로 인해 투자자들이 믿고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파생 상품들이 발생이 되어서 투자 포트폴리오의 다양화를 이룰 수도 있겠죠. ETF 승인이라는 것 하나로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올 수 있죠. 솔직히 뭐 다른 거는 필요 없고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바로 자금 유입. ETF 승인으로 인해 가상화폐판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거대한 자금들이 유입이 될 겁니다. 이건 예상이 아닌 확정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걸 이미 알고 계셨던 저희 구독자님들은 당연히 승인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아시고 미리 투자해 두셨을 테니 이제 돈만 벌어가시면 되겠네요. 다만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의 말대로 암호화폐의 가치가 연계된 상품과 수많은 위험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서 투자해야 된다는 말은 확실히 명심하셔야 합니다. 수익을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간 내가 힘들 때, 더울 때도 추울 때도 열심히 청춘을 투자해서 벌어오신 소중한 자산인 만큼 손해를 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자, 그럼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었고 그 다음은 도대체 뭘까요? 가장 큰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건 이더리움과 리플입니다. 이 중에서도 저는 리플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데요. 이유는 아마 모든 구독자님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만 환기성으로 조금만 말씀을 드리자면 리플은 비트코인이 ETF 승인이 나기 전에 이미 그보다 상위 개념인 리플 ETP가 유럽에 출시가 되었으며 SEC와의 법적 공방 역시 부분적으로는 승소를 했고 남은 부분 역시 리플의 손을 들어주고 있죠. 또한 최초의 비트코인 투자 펀드사인 그레이스케일에서 리플을 다시 편입시켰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는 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리플의 고래들이 매주 수천억 단위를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 역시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또한 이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난 뒤에 무려 2억 8,500만 달러, 한화로 3,800억가량의 자사주 매수 프로그램에 착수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굵직굵직한 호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플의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얼마 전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거절 유력이라는 찌라시가 돌았었던 적이 있었죠. 그 기사를 보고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셨고 실제로 저에게 연락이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는 단언컨대 무조건 가짜뉴스이기 때문에 절대로 낚이시면 안 된다고 호언장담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가짜 찌라시를 유포시킨 다음에 던져져 나오는 매물들을 받아먹고 이득을 취하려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요. 그것에 대한 근거 역시 제시를 해드리면서 지금 겁이 나서 던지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말씀을 드린 대로 승인 거절 유력이라는 뉴스는 가짜 찌라시였고, 그로 인해 떨어지는 물량들은 누군가가 모조리 받아먹어냈으며 승인이 확정이 되면서 다시금 추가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세력에게 절대로 놀아나시면 안 됩니다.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이 리플, 이 리플의 고래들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셔야겠죠. 리플은 이미 좋은 결과 행복한 미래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도 사람이고 구독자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내심이라는 게 무한할 수 없고 기다림 자체가 다소 지겨울 수도 있겠죠. 기다림의 과정에서 다른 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걸 보고 있자면 리플을 믿기야 하겠지만 그런 수익들이 부러운 건 사실일 테니까요. 물론 구독자님들도 알고는 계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세력들의 장난질이고 내가 저 급등하는 코인을 들어갔다고 해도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 세력들에게 당해 물량을 대신 떠받아줬을 수도 있다는 걸요. 하지만 그럼에도 누구나 상상은 할 겁니다. 세력들이 치는 장난질을 이용을 해서 막대한 수익을 보는 상상을요. 물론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 역시 아실 거예요. 실제로 현실은 한국의 코인 시장은 아직 이렇다 할 보호법이 없어 정부에서 제대로 보호를 해주지 못하는 상황이고 검찰과 금융당국 역시 단속 권한이 없어 속수무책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해외 시세 조작 세력까지 가세를 해서 국내 시장 제도의 허점을 노리고 막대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기도 했다고 하죠. 대표적으로 얼마 전에 800%가량이 상승을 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실제로 시세 조작 세력이 계정 수십 개를 이용을 해서 코인을 자기들끼리 사고파는 자전거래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을 본다라는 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요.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의 영원한 코인 동반자, 구독자님들의 코인 안전운행을 책임질 김기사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 국내에서 비밀리에 활동 중인 조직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조직이 현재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인데요. 탑시크릿이라는 방입니다. 안내 문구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보자면 100% 회원제로만 진행이 되고 있고 해외 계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만 하며 유출 시에는 평생 블랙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기 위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구독자님들에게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일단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봐볼게요. 제가 차트랑 비교해가면서 보시라고 일부러 텔레그램 방의 내용을 캡처해왔는데요. 제가 볼 수 있는 내용은 6월 21일부터였고 이날 스토리지라는 종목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쯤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이 꼭대기에서 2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 다음 종목은요, 7월 8일에 공유가 된 스토맥스라는 종목인데요. 대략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약 3.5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8월 19일에 공유가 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낯이 익죠? 아까 기사에서 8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종목인데요. 탑시크릿에서 진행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800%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스토리지, 스토맥스, 사이버커넥트 이외에도 9월 1일에 공유가 된 하이파이, 9월 14일에 공유가 된 룸 네트워크, 10월 20일에 공유가 된 아크코인, 11월 5일에 공유가 된 시빅, 그리고 11월 14일에 공유가 된 블럭까지. 텔레그램방에서 나온 코인들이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7배까지 상승한 걸 볼 수 있죠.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던 이런 세상이 존재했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놀랍더라고요. 이 방에 입장을 하고 나니 왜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내가 모르게 움직이고 잡을 수가 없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훑어보니 한 달에 1개에서 2개 정도의 코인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드디어 나도 인생 폈구나, 앞으로 일 안 하고 이것만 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아했지만 솔직히 저를 그간 믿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을 도저히 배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구독자님들에게 이 텔레그램 방에서 나오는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12월 4일 이후에 공유를 해드렸던 이 코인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코인은 바로 벤치였는데요. 그 당시 문자를 넣어주신 분들에게 모두 벤치를 넣어드렸고 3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저 김기사를 믿고 문자를 넣어주신 수많은 구독자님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낸다면 구독자님들 분명히 저 김기사에게 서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공개가 된 코인을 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1월 9일에 공유가 되었고 23일부터 매수를 진행을 해서 2월 1일부터 수익 청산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적혀있는 목표 수익률이 무려 700%라고 합니다. 이 코인 구독자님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공유해드릴게요. 반드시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정보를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92-1550, 010-5792-1550 이 번호로 알아보기 쉽게 숫자 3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국내 최상위 세력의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정말 너무나도 어렵게 얻은 정보니까 꼭 문자 3 보내셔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를 공유해드림에 있어 비용 청구나 유료 전환 등 금액 요구는 결단코 없을 거며, 문자를 보내시면 AI가 자동으로 답변을 주는 시스템을 활용 중이기 때문에 숫자 3이 적혀있지 않으면 AI가 인식을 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3 적으셔서 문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이 만족스러우실 만큼의 수익을 챙겨가시고, 그로 인해 저 김기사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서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찾아와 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